역사상 왕이 다스리는 그 시대, 그 역사를 보면은 왕들 옆에 그 왕을 보좌하고 있는 신하들에는 두 부류의 신하들이 있습니다. 한 부류의 신하는 그 왕이 정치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충언을 하는 충신이 있고, 그리고 그렇지 못한 신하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신하들을 우리는 간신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충신들의 왕의 옆에서 충언을 하는 것은 나라를 걱정하고 왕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것, 그것을 걱정하기 때문에 때로는 자신들의 목숨을 내놓고 왕에게 충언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반면에 간신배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간신배들이 왕에게 어떤 말을 하거나 조언이나 충고를 해야 될 때는 철저하게 그의 기준이 나에게 이익이 있느냐 없느냐, 내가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왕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나, 백성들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나, 이것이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는 말보다는 자신에게 이익이 되고 득이 되는 말만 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왕의 옆에 신하로서 간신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의 역사에도 왕이 다스리는 왕정시대 때에 그 주변에 모셔있는 신하들이나 대신들 중에서도 충신과 이렇게 간신배들을 나눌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도 구약시대의 왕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왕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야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 나라의 옆에 서 있던 신하들 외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제사장, 선지자, 때로는 성경에서는 장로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사람들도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의 그 여러 신하들 부류 중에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대로 선포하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는 그렇지 못한 종교 지도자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가르치고 그리고 왕에게 그 하나님 말씀대로 선포하는 그러한 제사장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이 그들의 기준이었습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가 우선이 아니라 왕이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하는가, 이것이 기준이 된 겁니다.
내가 이 이야기를 했을 때 백성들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나? 내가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사람들로부터 대하는 대우나 이런 것들이 좋지 못한 것이면 어떡하나? 이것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사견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한 이 사람들이 왕 옆에 있으면서 계속 왕이 듣기 좋아하는 말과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하기 때문에 시대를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남유다가 어렵고 힘든 상황이 되는 이 원인에 대해서 바로 이 거짓 예언을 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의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 말씀입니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근데 이 선지자들과 그리고 이 제사장들이 어떤 잘못을 했냐면 바로 그 다음에 보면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이게 의인이라는 것은 선한 사람들 이런 의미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줘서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보낸 그 선지자들을 괴롭히고 그리고 죽이고 그 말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무시해버리고 또 때로는 죽이고 그리고 자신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포장을 해서 왕의 마음을 얻고 백성들의 마음을 얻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망한 그 사건을 선포하는 예레미야서와 예레미야 애가서를 쭉 이렇게 보다 보니까 새벽마다 우리가 보기에 조금 무거운 그런 내용이긴 합니다. 근데 이걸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이 모든 그 백성들의, 남유다 백성들의 죄와 그리고 남유다가 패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중심에 종교 지도자들의 죄가 있다라는 그것이 계속 묵상이 되니까 솔직히 저도 좀 마음이 많이 무겁고 좀 두렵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잘 가고 있는 걸까? 나는 잘 가르치고 있는 것일까? 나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고 있는 것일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스타병이 걸려가지고 교인들이 잘 대해주고 또 성도님들이 잘 그거 해주는 것에 취해가지고 도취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거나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선포하기보다는 자신의 말, 자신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포장해서 전하는 그러한 목사는 아닌가라는 생각. 또 때로는 이 모든 경고가 교회들에게 주시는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중심에서 어쩌면 당시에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해야 되는 종교 지도자에게 주신 그 사명처럼 오늘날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시대를 이끌어야 될 그런 지도자적인 사명을 교회에 주셨습니다. 근데 교회가 그 뜻을 제대로 선포하고 가르쳐야 하는데 교회가 세상의 환심을 얻고 세상 사람들의 그런 마음을 얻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과 타협적인 어떤 이야기를 하거나 세상적인 것들에 중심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분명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교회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지도자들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이걸 또 잘못 또 해석하면은 제사장들을 높이지 않으면 죄다. 장로들을 대접하지 않으면 죄다. 그래서 목사와 장로들을 잘 대접하고 높여야 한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낸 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대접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였다라는 그 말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지도자들, 귀를 기울이지 않는 교회들, 귀를 기울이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경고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이 시대에 우리가 있는 이 위치가 분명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직분자, 그 사명을 감당하는 이 시대에 교회로서 온전히 서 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